자, 그러면 지금부터 그 양적관계 문제 풀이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 다음은 영도실기압에서 염소산 칼륨 이십사 점 오 그램이 분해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다. 옳은 것을 골라보세요. 그래서 이제 자료를 보면 이제 케이씨엘오쓰리의 이제 화학식량이 이제 백이십이 점 오라고 이제 주어졌고, 영도실기압에서 기체 일 몰의 부피가 이제 이십이 점 사 리터 이제 이게 주어졌죠. 자, 그럼 첫 번째 반응한 케이씨엘오쓰리에서 산소 원자의 양은 영 점 육 몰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계수비가 지금 케이씨엘오쓰리 염소산 칼륨 이고 산소가 삼이죠. 그래서 이 반응은 이 대 이 대 삼으로 이제 이루어지는 거지. 맞지? 그럼 이제 계수비는 이제 반응 몰수비니까 이 케이씨엘오쓰리가 몇 몰인지, 맞지? 이십사 점 오 그램이 이게 몇 몰인지 알 수 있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분자량이, 아, 화학식량이 이제 백이십이 점 오라고 했으니까 백이십이 점 오 그램 per 몰로 나눠주면 우리가 몰수를 알 수가 있는데, 딱 보면 오분의 일 몰이죠. 오분의 일 몰. 어, 영 점 이 몰이죠. 영 점 이 몰. 그래서 케이씨엘오쓰리 영 점 이 몰 반응했다면 이 대 삼이니까 우리가 산소 분자는 영 점 삼 몰이죠. 근데 이제 영 점 육 몰이야. 근데 보니까 어, 조심해야 되겠죠. 이게 원자예요, 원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건 오투는 분자잖아, 분자. 맞지? 그러면 분자가 영 점 삼 몰이니까 이 하나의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이 산소 원자의 개수는 두 개죠. 맞죠? 그래서 얼마가 나온다? 어, 산소 원자는 영 점 육 몰이 나오는 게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기역은 맞고, 니은 생성된 염화칼륨의 양은 영 점 이 몰이다. 어, 지금 케이씨엘오쓰리 염소산 칼륨과 케이씨엘 계수비가 이 대 이니까 일 대 일이죠. 일 대 일. 그럼 반응한 케이씨엘오쓰리의 양은 생성된 케이씨엘의 양과 동일하다. 일 대 일이니까. 그래서 영 점 이 몰 반응했다고 했으니까 케이씨엘도 영 점 이 몰 생성되겠죠. 그래서 니은 맞고, 디귿 생성된 산소 기체의 부피는 육 점 칠이 리터이다. 자, 산소 분자죠. 맞지? 산소 분자의 부, 그 몰수가 영 점 삼 몰, 맞지? 영 점 삼 몰이죠. 그러면 영 점 삼 몰인데 우리가 이걸 이제 부피로 이제 변환시키는 거죠. 맞죠? 일 몰에 해당하는 부피가 이십이 점 사 리터네. 사 리터 per 몰. 이걸 이제 곱해주면 되는 거죠. 맞죠?
자, 그러면 우리가 뭐 십분의 삼, 맞지? 어, 십분의 삼 곱한다고 생각하면 돼. 음, 그러면 우리가 육 점 칠이 리터, 맞죠? 어, 육 점 칠이 리터가 되죠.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된다. 오 번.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다음은 기체 A와 B가 반응하여 기체 C를 생성하는 반응의 화학 반응식과 반응 전후의 기체에 대한 자료이다. 그래서 화학 반응식이 주어졌는데 보니까 완성이 되어 있어요. 맞죠? 계수비가 일 대 일 대 이 완성이 되어 있으니까 이것은 우리가 화학 반응식을 그 완성시켜야 하는, 마치 완성시켜야 하는 문제보다는 어 조금 이제 쉬운 타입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실험을 이제 두 번 하는 거야. 가실험, 나실험. 이제 가실험의 조건은 반응 전에 A와 B를 이만큼 넣었는데 반응 후에는 어, A의 질량이 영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A가 안 남았단 말이지. 맞지? A는 전부 다 반응했다 이 말이죠. 맞죠? 그리고 B가 남았다 이 말이고, 나는 A와 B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B의 질량이 영이네. 그럼 B의 질량이 영이란 말은 아, 여기에서는 B가 전부 다 반응했네. A가 남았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지. 자, A와 B의 분자량, 어, 분자량까지 주어졌네. A는 분자량이 이고 B는 분자량이 삼십팔이죠. 자, 기역 X와 Y의 합은. 그래서 이 문제 마찬가지 어, 기출에 많이 되었던 타입이죠. 맞죠? 그래서 이 문제는 어떻게 푸느냐. 우리가 양적관계 문제는 그 나와 있는 데이터를, 나와 있는 데이터를 우리가 기입을 해주면, 어, 기입을 해주면, 어, 거기서부터 내가 이제 무엇을 해야 될지 그게 이제 보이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갑자기 엑스, 와이 구해라고 하면 뭐 당연히 마치 뭐 어디서부터 해야 되느냐 모르잖아. 맞지? 그래서 우선 화학 반응식을 쓰고 자료를 이제 기입을 해준다. 자, A와 B가 만나서 이 C가 되는 이제 이 반응이죠. 자, 반응 전에 이제 양을 보면 영 점 사 그램, 이십이 점 팔 그램. 그럼 이제 나와 있는 자료를 써준다 이 말이야. 영 점 사 그램, 이십이 점 팔 그램. 근데 반응 후에는 뭐야? B의 질량은 X. 이게 이제 반응 전, 그리고 얼마만큼 이제 반응을 할 테고, 어이, 뭐야 이거. 음. 얼마만큼 반응을 할 테고, 음. 그리고 이제 반응 후에 얼마만큼 되느냐. 자, 반응한 양, 마치 A는 남은 게 없죠. 이게 이제 남은 게 없다 이 말이야. 그러면 A는 영 점 사 그램 전부 다 이제 반응했다 이 말이죠. 맞죠?
그럼 B는 몰라. 얼마만큼 반응인지 모르겠는데 엑스 그램 남았죠. 그러면 C는 C는 당연히 이 A와 B가 반응한 양만큼 마치 생겼겠지. 그래서 우리가 질량으로만 나와 있으니까 사실은 계수비가 이 질량비가 아니기 때문에 손댈 수 있는 게 없어요. 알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몰의 형태, 마치 몰의 형태로 이제 바꿔주는데 A가 분자량이 이래. 그러면 이 영 점 사 그램, 이 영 점 사 그램은 이거는 결국 몇 몰이란 말이야. 이 영 점 사 그램은 이로 나눠주면 영 점 이 몰이란 말이죠. 영 점 이 몰. 그렇죠? 그러면 A가 영 점 이 몰 반응했다 이 말이에요. 영 점 이 몰. 그러면 우리가 B도 마찬가지, 맞지? 어, B도 마찬가지. 내가 질량으로만 비교했을 때는 알 수가 없었지만 계수비가 일 대 일 대 이니까 A가 영 점 이 몰 반응했다면 우리가 B도 영 점 이 몰 반응했다라고 확실하게 알 수가 있어요. 계수비는 반응 몰수비니까. 그리고 C가 영 점 사 몰 생성되었다고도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일 대 일 대 이. 한마디로 내가 바-, A가 반응한 양만 알았는데, 맞지? 그걸 이제 몰의 형태로 바꿔놓으니까 B하고 C가 얼마만큼 반응해서 생성되었는지 이것까지 이제 자동으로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죠. 맞죠? 그럼 이제 여기까지 했는데, 맞지? 여기까지 했는데 우리가 마치 X를 또 이제 구하려고 하니까 위에는 질량이고 밑에는 몰수야. 맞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B의 분자량 알고 있어요. B의 분자량이 삼십팔이죠. 삼십팔. 맞죠? 그러면 영 점 이 몰, 맞지? 만약에 일 몰이라면 뭐야? 일 몰이라면 삼 점 팔 그램, 맞지? 이게 일 몰이라면 그 일 몰, 어, 일 몰에 해당하는 우리가 질량이 삼십팔 그램이에요. 삼십팔 그램. 맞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몰이다, 이 몰. 이 몰이면 곱하기 일 하면 칠십육 그램이 되겠죠. 칠십육 그램. 그러면 이제 영 점 이 몰이면, 맞지? 칠십육 그램의 십분의 일 값, 맞지? 이게 칠 점 육 그램이 되겠죠. 칠 점, 어이, 뭐야, 왜 이래? 응? 어이구. 칠 점 육 그램이 되겠죠. 맞죠? 자, 그러면 이십이 점 팔 그램에서 칠 점 육 그램만큼, 어, 칠 점 육 그램만큼 이제 반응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이십이 점 팔에서 칠 점 육 그램을 빼주면 얼마가 남습니까? 어, 십오 점 이 그램이 남는 거죠. 맞죠? 그래서 우리가 X는 아, 십오 점 이 그램이구나. 이제 이거를 이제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지. 맞지?
그러면 C는, 맞지? C는 영 점 삼 몰에 해당하는 질량이 어떻게 되느냐? 어, 질량 보존의 법칙이 성립되죠. 그래서 우리가 반응물의 질량의 합은 생성물의 질량의 합과 같다. 그러면 반응한 양이 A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사 그램, 그리고 B 같은 경우에는 십오 점 이 그램, 그러면 C 같은 경우에는, 음, 아니 칠 점 육 그램, 칠 점 육 그램, 맞죠? 이거 십오 점 이 그램은 남은 거고, 맞지? 반응한 양은 A가 영 점 사 그램, 우리가 B가 칠 점 육 그램이죠. 맞죠? 그러면 C 같은 경우는 영 점 사 플러스 칠 점 육, 팔 그램, 맞지? 어, 팔 그램 반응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아, 생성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C의 이제 분자량까지, 맞지? 분자량까지 구할 수가 있겠죠. 맞죠? 영 점 삼 몰일 때 이제 팔 그램이잖아. 맞지? 그러면 우리가 분자량, 맞지? 엠씨죠, 엠씨. 분자량분의 질량 팔 그램이 영 점 사 몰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맞죠? 그럼 엠씨는 얼마? 엠씨는 음, 계산을 하면 넘겨서 영 점 사분의 팔, 맞죠? 그럼 이십이 되겠네, 이십. 맞지? 음. 그래서 분자량 엠에이는 이, 엠비는 삼십팔, 엠씨는 이십, 맞지? 분자량까지 다 구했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아직 이제 Y를 안 했어요. Y. 맞지? 그럼 이제 Y를 어떻게 구할 수가 있느냐? 자, 우리가 반응한 양, 맞지? 가에서 이십이 점 팔 그램 있었는데 실질적으로는 B가 얼마만큼? 어, 칠 점 육 그램만큼만 반응했어요. 그러면 칠 점 육 그램 반응할 때 이 반응한 A의 양은 영 점 사 그램이죠. 영 점 사 그램. 맞죠? 이거 영 점 사 그램 반응할 때 이거는 뭐야? 칠 점 육 그램만 반응했대 말이야. 근데 나에서 보면 B가 칠 점 육 그램 있었는데 다 없어졌어요. 그 말은, 어, 그 말은 결국 A는 마치 몇 그램만? 영 점 사 그램만 반응했다 이 말이지. 우리가 가에서 A 영 점 사 그램과 B 칠 점 육 그램이 우리가 완전히 반응한 형태를 봤으니까 이 B의 질량을 가지고 이 반응한 A의 질량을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죠. 굳이 이렇게 몰로 변환 안 시켜도 결과는 똑같다 이 말이지. 맞지? 그럼 영 점 팔에서 영 점 사만큼 반응했으니까 영 점 사 그램이 남겠죠. 그래서 Y는 영 점 사가 된다. 영 점 사. 그래서 합은 십오 점 이 플러스 영 점 사, 십오 점 육이 되는 거죠. 맞죠?
가에서 반응한 B의 양은 영 점 일 몰이다. 어, 가에서 반응한 B의 양, 우리가 A가 영 점 이 몰 반응했으니까 B도 영 점 이 몰 반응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알 수 있는 이유는 계수비가 일 대 일이었단 말이지. 일 대 일. 맞지? 그래서 니은은 틀렸다. 디귿 반응이 일어난 후에 전체 기체의 부피는 증가한다. 자, 단순히 마치 반응 전후의 부피 비교죠. 부피 비교. 이거는 우리가 그 일반적인 그 화학 반응식을 보고 이제 판단하는 거지. A와 B가 만나서 이 C가 되었어. 그럼 반응물의 개수의 합이 이고 생성물의 개수의 합이 이니까 이 반응은, 이 반응은 반응물과 생성물의 개수의 합이 동일하기 때문에 이 개수의 변화가 없어요. 알겠죠? 어, 개수의 변화가 없단 말은, 그래서 한 개 한 개 있다 치면 한 개 한 개 없어지고 두 개 생겼으니까 처음에도 두 개, 나중에도 두 개, 변화가 없죠. 이거는 이제 완전히 반응한 형태고, 설사 완전히 반응 안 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삼, 일 이렇게 해서 쳐봐. 그러면 우리가 B가 소량이죠. 맞죠? B 하나 반응했을 때 A는 하나밖에 반응 안 하고 C가 두 개 생기죠. 그러면 C는 두 개, A는 두 개 남을 거 아니야. 그래도 우리가 반응 전에 보면 네 개, 반응 후에 봤을 때 네 개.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반응을 하든 또는 A와 B 중에 누가 남든 상관없이 이 개수의 합이 이 똑같을 때는 개수의 변화가 없다 이 말이죠. 맞죠? 그래서 이 구체적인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맞죠? 계산할 필요 없고 화학 반응식을 보니까 아, 개수의 합이 동일하네. 그러면 부피의 변화가 없겠네. 이렇게 알 수 있다 이 말이지. 알겠지? 자, 그래서 답은 어, 일 번이 되겠죠. 일 번. 자, 마찬가지 우리가 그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어, 기출로 많이 나왔던 타입, 맞지? 어, 양적 관계에서 어, 조금, 맞지? 어, 조금 어, 복잡한 내용이지만 마찬가지 유형만 익히면 어, 쉽게 풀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삼 번. 자, 그림은 일 몰의 엑스 투와 사 몰의 와이 투를 용기에 넣고 한 기체가 모두 소모될 때까지, 어, 모두 소모될 때까지 반응시킨 모습이다. 음?
이 생성물의 화학식을 엑스와이 쓰리라고 했다. 그 말은 마치 결국에는 반응물하고 생성물하고 다 준 거죠. 그래서 우리가 화학 반응식을 완성시킬 수가 있다. 엑스투와 와이투가 만나서 엑스와이 쓰리. 왠지 그 암모니아 생기는 마치 하버법이 생각나죠. 맞죠? 그래서 이 X 두 개를 맞추면 이, Y 여섯 개를 맞추면 삼. 그래서 아 이게 엔투와 수소가 만나서 암모니아 생기는 반응이겠구나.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죠. 반응에 참여하는 엑스투와 와이투의 몰 수비는 일 대 사다. 음, 한마디로 다 반응하느냐? 다 반응 안 하겠지. 맞지? 반응 전에 마치 일 몰, 사 몰 있었지만 우리가 실질적으로 반응은 이거 하나 없어질 때 이거 세 개 없어지고 이거 두 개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반응 후를 보면 와이투가 일 몰 남고 엑스와이 쓰리가 이 몰 생성된다 이 말이지. 그래서 일 대 사가 아니라 일 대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 니은 나에는 와이투 일 몰이 남아있다. 어, 일 몰 남았죠. 맞죠? 디귿 가와 나에서 전체 기체의 몰수비는 오 대 삼이다. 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놨다면 마치 쉽게 알 수가 있죠. 다 정리해놨으니까. 가에서는 어, 토탈 다섯 개죠. 일 플러스 사 하면 되니까. 나에서는 일 플러스 이, 삼이죠. 그러면 오 대 삼이다. 오 대 삼. 그래서 답은 어, 사 번이 됩니다. 사 번. 자, 그 다음에 사 번. 자, 그림과 같이 T도시 일 기압에서 영 점 이 몰 농도 묽은 염산 영 점 이 리터의 금속 마그네슘을 넣었더니 마그네슘이 모두 반응하여 수소기체가 발생하였다. 옳은 것을 골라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마치 몰 농도까지 이용을 이제 하는 거죠. 맞죠? 음. 자, 반응한 마그네슘의 질량은, 그럼 이제 우선 기본은 화학 반응식이죠. 맞죠? 화학 반응식을 써준다. 마그네슘이 염산이랑 만나서 어, 엠지씨엘투 플러스 에이치투 이런 이제 반응이죠. 맞죠? 금속이, 마치 금속이 산이랑 반응하면 수소기체가 발생한다. 자, 개수를 맞추면 오른쪽에 염소가 두 개니까 여기에다가 이를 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제 개수가 다 맞게 되는 거지. 맞지? 자, 그러면 마그네슘이 모두 반응하여 수소기체 영 점 이사 리터, 일 몰에 해당하는 부피는 이십사 리터. 그러면 영 점 영일 몰, 맞지? 수소기체가 영 점 영일 몰 생겼다는 이 말이야. 그러면, 어, 그러면 우리가 계수비가 일 대 이 대 일 대 일이니까 마그네슘은 얼마? 영 점 영일 몰 반응했고 에이치씨엘은 영 점 영이 몰 반응했다 이 말이지. 그래야지 이게 영 점 영일 몰 생긴다 이 말이죠. 맞죠? 그래서 이게 실질적으로 반응한 몰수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지. 맞지? 그러면 반응한 마그네슘의 질량은 마그네슘의 원자량이 이십사예요. 이십사. 그러면 영 점 영일 몰이면 백분의 일, 맞지? 백분의 일이니까 영 점 이사 그램이 되는 거지. 영 점 이사 그램. 맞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다. 니은 생성된 기체의 양은 영 점 영일 몰이다. 어, 우리가 영 점 이사 리터 생겼다고 했으니까 영 점 영일 몰 맞죠? 자, 반응 후 남은 용액 영 점 이 리터 속 수소이온의 몰 농도는 영 점 일 몰 농도이다. 자, 남았대, 에이치씨엘이. 그러면 에이치씨엘이 얼마만큼 남았느냐? 자, 영 점 이 몰 농도 영 점 이 리터. 그러면 영 점 이 몰 per 리터 곱하기 영 점 이 리터 해주면 영 점 영사 몰이죠. 영 점 영사 몰. 맞죠? 그럼 영 점 영사 몰 속에 중에 영 점 영이 몰이 반응한 거잖아. 영 점 영사 몰 중에 영 점 영이 몰 반응했으니까 에이치씨엘은 영 점 영이 몰 남겠죠. 맞죠? 근데 남은 용액이 영 점 이 리터에 영 점 이 리터. 그러면 값은 영 점 일 몰 농도가 되는 거야. 영 점 일 몰 per 리터가 되는 거지. 맞지? 그래서 디귿은 맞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죠. 사 번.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삼십구 쪽까지 우선 문제를 풀어봤습니다.